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각자무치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자무치다. 얼핏 보면 무엇인지 잘 뜻이 잘 안 들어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한자로 써놓으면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기도 쉽습니다. 각자무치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한자로 살펴보면 각은 뿔을 얘기합니다. 뿔각이다. 자는 이제 놈자다, 사람이다. 무는 없다. 치는 이를 얘기한다. 그렇죠. 각자, 뿔이 있는 놈, 뿔이 있는 놈은 이가 없다, 이빨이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뒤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뿔이라는 것은 이제 자, 주로 짐승의 머리에 난 것을 얘기하죠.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고기 덩어리다, 고기 육자라 생각하면 됩니다. 고기 덩어리에서 이렇게 뿔이 솟아났다. 그것이 뿔각이란 모양으로 바뀌었다. 놈자자는 늙을 노에다가 흰백자로 보이는데 옛날 글자로 보면 그런 것은 아니다. 어떤 그릇에다가 말하자면 무엇을 쌓아놓은 모양이다. 무엇을 쌓았느냐 하는 것은 학자들마다 이견이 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이것이 지금 뜻이 변해서 이제 어떤 사람 또는 놈 하는 그런 의미로 쓰인다. 그리고 이제 무는 없을 무인데 이것은 원래는 사람이 춤을 추는 모양이다. 춤을 추면 뭐가 없어질까요? 네, 정신이 없어진다. 엑스타시 상태로 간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없다는 뜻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춤을 뜻하는 낱말을 글자를 새로 만들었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서 춤출 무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되죠. 이 치자, 자, 이 치자는 사람이 이를 형상화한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게 발음 요소에 해당하는 거칠 지자가 와서 이제 이치 발음이 됐다. 이렇게 되죠. 국어사전을 보니 뿔이 있는 짐승, 그것은 각자다. 그렇죠. 뿔이 있는 놈, 뿔이 있는 짐승은 이가 없다, 무치다. 가만 생각해 보세요. 뿔이 있는 짐승은 예를 들어서 소다. 소라고 하면 이가 다 있죠. 물론 소는 이가 있습니다만 소에 아주 날카롭게 튀어나온 이가 없다. 윗니가 없다. 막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런 뜻으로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재주나 복을 다 가질 수 없다. 뿔도 있고 아주 날카로운 이도 있으면 짐승들 중에서는 최고겠죠. 그렇게는 하늘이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어떤 한 사람이 다 가질 수는 없다. 예문을 사전에 나온 예문을 보니 그녀에게는 각자 무치란 말도 무색한 것 같아. 그 여자를 보니까 각자 무치가 아니야. 그렇죠? 하나라도 못하는 게 없는 걸 보니 말이야. 전부 다 가지고 있다. 한자 그런 표현을 적은 것 같습니다. 각자 무치다. 어디에 나오느냐면 자, 중국의 회남자라는 책에 나온다. 회남의 왕, 전한 시대입니다. 회남 왕 유안이라는 사람이 쓴 이제 회남자에 나오는데 여기 보면 대각자 무상치다. 대라는 것은 이제 머리에 인다, 띠를 두른다 그런 얘기죠. 뿔을 머리에 이고 있는 놈은 무상치 위에 이가 없다, 윗니가 없다, 날카로운 공격용에 윗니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서 각자 무치가 나왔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뿔이 있는 소는 날카로운 이빨이 없다. 소는 초식동물입니다. 그러면 풀을 이렇게 갈아서 먹기 위해서는 이빨이 날카로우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잘 갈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 근데 이빨이 날카로운 호랑이는 육식동물이에요. 육식동물은 이가 날카로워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발톱이 있어야 된다. 그것은 뿔이 없다는 것이에요. 초식동물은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뿔은 있어야 되지만은 먹고 살기 위해서는 날카로운 이빨이 있으면 음식을 잘 먹지 못해요. 그렇죠? 근데 육식동물은 뿔이 없는 대신에 이가 날카롭고 이렇게 말하자면 발톱이 날카로워서 잡아먹기 쉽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육식동물에게 이도 있고 날카로운 이도 있고 뿔도 있으면 천하무적이지만은 그렇지 않다. 호랑이나 사자나 뿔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비유로 날개가 달린 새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위협하는 동물들로부터 도망가기 위해서 날아갈 수 있다. 그렇지만 그것은 다리가 두 개뿐이다. 발이 두 개뿐이다. 다리가. 근데 날아갈 수 없는 고양이는 다리가 네 개다. 그렇죠? 더 빨리 도망간다든지 뭐 어쨌든 쫓아간다든지 할 수 있다. 그리고 예쁘고 아름다운 꽃은 열매가 변변찮다. 근데 열매가 아주 귀한 것은 꽃이 좀 별로다. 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것이 각자무치를 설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으로 비유하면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재주나 복을 다 가질 수는 없다. 내가 이것도 가지고 저것도 가지고 하면 좋겠습니다만 그런 사람은 별로 없다. 그러면 나는 뿔을 가졌는지 날카로운 이를 가졌는지 한번 생각해 봄직합니다. 예. 자, 글자를 잠깐 볼까요? 뿔각자 보면 여러 가지 설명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뿔, 짐승의 뿔이다. 그리고 곤충의 촉각도 이제 뿔이라고 한다. 뿔각이다. 모가 났다. 못 인다. 뿔이라는 것이 이렇게 날카롭습니다. 이게 모가 났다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모가 나면 이제 구성이, 구석, 모퉁이를 얘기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각도, 수학에서 각도를 얘기한다. 총각이다. 총각이라는 것은 옛날에 상투를 틀기 전에 이렇게 머리를 따 올렸다. 두 개로. 그렇죠? 막 그런 것을, 그런 사람은 이제 총각이다. 결혼하지 않은 남자다. 그리고 결국 뿔이라든지 이런 것은 겨룬다, 다툰다, 경쟁한다. 그런 의미로까지 쓰인다. 네, 뿔각자가 쓰인 낱말 몇 개를 보겠습니다. 직각이다. 곧은 각이다. 90도를 얘기합니다. 예각은 날카로운 각이다. 90도보다 작은 각이므로 좀 날카롭다. 둔각은 90도보다 더 큰 각이죠. 그것은 좀 무디다. 이렇게 되죠. 총각이다. 앞에 총은 묶었다는 뜻이에요. 뿔처럼 묶었다, 머리를. 두각이다. 두각을 나타. 두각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짐승의 뿔을 얘기한다. 머리에 난 뿔을 얘기한다. 머리에 난 뿔은 이렇게 잘 보입니다. 드러나 보인다. 그래서 잘해서 남들보다 드러나는 것을 두각을 나타낸다 하죠. 그때 두각이다. 이것은 원래 현두각이다. 현. 이것은 견자가 아니고 볼견자인데 배올현, 알현한다 할 때는 이것은 현으로 읽습니다. 그렇죠? 나타난다는 뜻도 있다. 현두가 뿔처럼 이렇게 나타난다는 그런 뜻이다. 각축이다. 뿔로 이렇게 들이받고, 그렇죠? 또 발로 쫓아다닌다. 서로 뿔을 받고 쫓고 쫓기는 것을, 싸우는 것을 각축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각저다. 각저다는 것도 이것은 이제 씨름을 얘기한다. 여기서 각은 말하자면 싸운다. 그런 얘기다. 삼각산이다. 뭐 우리나라에 여러 곳에 삼각산이 있겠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것이 북한산을 삼각산이라고 한다. 세 개의 뿔이 있는 산이다. 그렇죠? 뿔이 세 개 있죠. 백운대, 그리고 만경대, 인수봉 세 개가 이렇게 뿔처럼 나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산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뭐 사자성어로는 우리가 잘 아는 교각살우다. 교는 교정한다는 뜻이죠. 비뚤어진 뿔을 이렇게 바로 하기 위해서 자칫 잘못하면 소를 죽인다. 소 뿔을 이렇게 바로 하려다가 소를 죽인다. 교각살우다. 빙산의 일각이다. 그렇죠? 빙산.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은 아주 큰 빙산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요만큼밖에 없다. 안에는 더 많이 큰 것이 빙산이 있죠. 얼음 덩어리가 있다. 일각이라는 것은 한 귀퉁이를 얘기한다. 호각지세다. 비슷비슷한 뿔이 서로 비슷비슷한 뿔끼리 서로 싸우는 것, 견주는 것을 호각지세라고 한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소싸움을 한다. 비슷비슷하다는 것은 두 마리 소의 뿔이 비슷비슷하다. 세 개가. 와각지댕이다. 와는 달팽이. 달팽이 위에 촉각이 있습니다. 그렇죠? 더듬이. 그 위에서 싸우는 것이다. 그것은 아주 지엽적인 것으로 조그마한 것으로 다툰다거나 또 조그마한 세력이나 나라들이 서로 다투는 것을 와각지쟁이를 한다. 이 치자는 이라는 뜻도 있고 또 나이라는 뜻도 있다. 나이가 들수록 이가 많이 생기죠. 물론 한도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나이를 가리키기도 한다. 치아다. 치는 앞니를 얘기하고 아는 기본적으로 어금니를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연치다. 그래서 해마다 말하자면 이가 더 생긴다 해서 나이를 얘기한다. 연치. 그리고 치은이다. 잇몸이다. 잇몸병, 치은염 할 때 그렇죠. 치차다. 치차는 요즘은 잘 안 씁니다만 톱니바퀴를 예전에는 치차라고 했다. 그렇죠. 톱니바퀴가 이렇게 이처럼 이렇게 돼 있다. 그렇죠. 설치류다. 설은 이렇게 깨문다는 것이에요. 예. 이를 가지고 깨무는 부류다. 쥐 같은 것을 이렇게 자꾸 갉아먹습니다. 무엇을. 그래서 그런 것을 쥐와 관련된 동물들을 설치류라고 한다. 절치부심이다. 아주 이를 갈고 속을 마음을 썩이는 것, 분해서 마음을 썩이는 것을 절치부심이라고 한다. 순망치한이다. 그렇죠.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시린다. 이가 시린다. 이렇게 되죠.
치망설존이다. 치, 이가 망했다면 이가 빠졌죠. 이는 빠져도 혀는 남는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보통 보면 이가 먼저 빠진다고 되겠죠. 혀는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는 딱딱합니다. 강하다. 혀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강한 것은 먼저 무너지고 부드러운 것이 더 살아남는다. 예, 치망설존이다. 단순호치다. 그렇죠? 붉은 입술에, 그렇죠? 호는 하얗다는 것이에요. 흰 이다. 붉은 입술과 흰 이는 미인을 가리켜서 단순호치라고 했다. 네, 오늘 각자무치다. 그렇죠? 뿔이 있는 놈은 날카로운 이가 없다. 사람이 다 가진 것은 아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총각이다. 두각이다. 현두각을 줄여서 그렇다. 각축이다. 치망설존이다. 이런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